하지만 나담 축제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별도의 경기장 없이 말을 타고 초원을 질주하는 경주다. 우승자에게는 전통적으로 기수와 말 모두에게 금은 동메달이 수여된다고 하는데 경주에 참가하는 선수는 어른이 아닌 소년 기수들만 가능하다. 몇 살이에요? 아, 이살 아, 그럼 말탄지 얼마나 됐어요? 눈 지들지. 아 그러면은 여 살부터 말 타기 시작하는 거네요. 그래. 미들 더 탔어. 미들 더 탔어. 이따가 출전할 거잖아. 자신감 드림. 있어? 1등할수 있어? 내가 일등. 할수 있어? <laughs> <laughs> 자신감 있구나. 아 만약에 1등 못하면 어떻게 할 거야? 울 거야? 음울 거야? 아니야? 어 초기 찌가무. 우리 저 웃지 나, 아 웃을 거야. 아 웃지가 않아? 그래. 괜찮아? 기분이? <목소리> 어 그래 그래. 우리 통한다. <laughs> 초원을 가로지르는 말과 소년들. 먼 옛날 그들의 조상이 그랬던 것처럼 몽골의 소년 기수들도 말을 타고 흙먼지를 차올리며 초원을 달린다. 나담 축제에서의 우승은 곧 가문의 영광과 명예로 이어지는데 어린 선수들에게는 참가하는 것그 자체만으로도 큰 의미를 가진다. 파 아, <laughs> 어, 지금 몇동 했어요? 몇동 했어요? 어, 어, 이다이이아스잘다 나담 축제말경주가 끝나면 초원 곳곳에서 모락모락

경기 때문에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몽골의 전통 치료법이다. 나담 축제 중에서도 최고로 고피는 말 경주. 몽골인에게 말을 타고 달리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 몽골 쳐다 애들 위해서 어둠새들 호트마라로 또 예령으로 나도 매질 쓴 아들에 테르노도 몽골 쳐다 어둠새들 одоо ана мал валют эргэн болгон бол одоо морины соож морины таасан даарч морины холсийг ингэж хусаж тэрэг одоо кайф авч өрөө байсч цоны амралт болж тэрэг өдөг а биулмарыг ятны арваат илүүлж байна 100 мөнгөө гэлд их том бор өдөг монголчууд одоо дэр үйин уламжлалт яс одоо махсдын ингэсэн одоо юу гэх юм уу та зан заншил морь ууриж мороо харж одоо амарч ayışçı da tedavi yaptı